설은 심지묘라, 즉 혀는 심장의 싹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가 직접 심장을 꺼내서 들여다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 심장의 모습이 어디에 드러나느냐? 바로 혀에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특별한 원인이나 임상적인 징후가 없는데도 주관적으로 느끼기에 혀와 입천장, 입안이 화끈거리면서 아프고 미각 이상이 나타나는 질환이다, 이렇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과 노년층에 많은 질환이고요. 또 침분비가 부족한 구강건조증, 또 호르몬 부족, 그리고 약물과 깊은 연관성이 보이지만 아직은 뚜렷하게 이렇게 밝혀지지 않은 부분이 많은 질환입니다. 오늘은요, 한의학에서 보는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구강작열감 증후군을 구랄, 설통 이렇게 부릅니다. 자, 말 그대로 입이 매운 증상, 또 혀가 아픈 증상이라는 뜻이죠. 동의보감에서 혀에 대해서 설명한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설은 심지묘라, 즉 혀는 심장의 싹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가 직접 심장을 꺼내서 들여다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이 심장의 모습이 어디에 드러나느냐? 바로 혀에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심장이 열을 받으면 혀에 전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심장의 열이 전해진 혀는 뜨거워지고 붉어집니다. 자, 여러분 한의원에 가보셨죠? 그 한의사가 환자를 만났을 때 진맥을 하잖아요. 우리가 맥을 짚으면은 어떤 심장의 활동성과 기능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혀도 보잖아요. 그쵸? 근데 혀를 보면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심장의 지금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시험 직전이에요. 또는 이제 달리기 경기 직전에 출발선에 서 있을 때, 또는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기 전에, 이럴 때는 긴장감이 막 최고조로 이르잖아요. 그럴 때 우리 심장을 한번 살펴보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빨리 뛰고 또 손에서 식은땀 나죠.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타게 됩니다. 또 소변도 갑자기 보고 싶어지죠. 자, 이렇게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는 상태를 양방에서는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다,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런데 한의학에서는요, 심장이 과하게 항진된 심장이 열을 받는 상태라고 봅니다.
자, 우리가 긴장할 때뿐만이 아니라 특정한 음식을 먹었을 때도 이러한 증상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바로 커피 또는 에너지 드링크 이런 것들 마셔가지고 카페인이 과다 섭취됐을 때 어때요? 네, 이때도 입과 혀가 바짝바짝 마르고 타면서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죠. 그러니까 심장의 상태가 불안하고 편안하지가 않아요. 자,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매일 스트레스 받고 매일 카페인 마시고 그러다 보면 심장에 열이 계속 쌓이는 상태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바로 혀에 질병이 생겨나는 바탕이 되는 거예요. 특히 여성의 갱년기 때에도 이제 두근두근거리는 심장의 증상과 또 얼굴 쪽으로 열이 후끈 올라오는 상열감, 그리고 우울증, 불면증, 또 가슴이 답답하고 우라가 막 치미는 화병 증상 있죠. 이런 것들도 잘 살펴보면은 심장의 열을 나타내는 사인이에요. 따라서 갱년기 여성들에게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흔히 나타나는 게 절대로 우연이 아니겠죠. 자, 심장에 이렇게 열이 쌓이면은 얼굴도 쉽게 붉어지고 혀도 뜨거워지고 입병이나 혓바늘도 잘 생기고요. 구강작열감 증후군도 잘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심장의 열을 잘 다스려준다면 어떨까요? 심장의 싹인 혀의 병증도 줄어들게 됩니다. 더불어서 상열감, 화병 등의 증상도 저절로 줄어들게 되겠죠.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이렇게 심장의 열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심장의 열을 다스리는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따라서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시고요. 그리고 열이 자꾸만 위로 뜨지 않도록 가벼운 운동, 산책 이런 것들 자주 하시고 바람 쐬셔서 체온을 잘 순환시켜주고 심장이 편안해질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돼요. 특히 신경과 약물을 드시는 분들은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정말 많은데요. 아마도 이런 약물들은 신경 증상이나 심리 증상을 좀 감소시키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한의학적으로 보는 심장에 열이 쌓인 증상, 또 혀의 증상은 한약으로 다스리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강작열감 증상이 있을 때 얼음을 입에다가 물고 계시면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게 순간적으로 혀의 열감을 다스리는 응급처치잖아요. 그런데 잠깐은 도움이 되지만 이 혀의 열 자체가 심장에서부터 온다는 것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심장의 열을 다스리는 근본 치료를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구강질환에 대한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